안녕하십니까, 민준이TV의 민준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제가 단군 왕검 2절 조금밖에 못 풀었잖아요. 아우. 그래서 제가 시청자분들 없을 때 제가 유치원에서 다 외워왔습니다. 자, 시작. 큐. 시작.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단군 할아버지가 터 잡으시고 공익인간 뜻으로 나라 세우니 대대손손 훌륭한 인물도 많아. 고구려 세운 동명왕 백제온조왕 아리스나오 사것을 만주벌판 달려라 광개토대왕 신라장군 이사부 백제선생 떡방아 삼천궁녀 의자왕 환상벌의 태백 맞서 싸운 환상 역사는 흐른다. 말목 자른 김유신 동일문무왕 원효대사 해골마 백초천 출고 바다의 왕자 장보고 발해대조영 귀주대첩 강감찬 서희건조 무단정지 정중부 와포체무선 중림칠한 김부식 지들국사 조계종 이천전태종 대마도 정벌이 이종모 일평당심 정몽주 목하시는 문익점 예동고자 추추 남용유사 이름 역사는 흐른다. 황금을 보기를 불같이 하라. 최영장군의 말씀 받들라. 왕희정 증명사서 곽장영실 신숙주와 한명이 역사는 한다. 10만 양병이 열고 주리태계 짐사임당 우주컨 잘 싸운다 황제우 주원 김시민 나라 구한 이순신 태적 태세문단세 사육신과 행육신 못 맞춰서 논게 행조치마 권율 역사는 흐른다. 번쩍번쩍 홍길동 이적 임국정 대쪽 같은 사막산 어사방문수 남영공고 한석봉 다만북속동 박난신 김사가 지도 김정호 영조대왕 신문고 정조규장가 목민심서 정약용 녹두장군 정공준 승려 김대건 서화나무 황진이 못살겠다 홍경래 삼일천하 김옥균, 안중근은 애국, 이완용은 매국. 역사는 흐른다. 별에는 밤 윤동주 정도지서가 33인 손병희, 만세 만세 유관순 도산 안창호, 어린이날 황정화, 이수일 박심순애, 장자주 김두한, 날 자꾸 난 일어나 황소그림 증거. 역사는 흐른다. 역사는 흐른다.
멋있었어요.
자, 여러분들, 따라 부를 거면 혼자 지금 불러보세요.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그럼 또 만나. 안녕.